다섯 번째 과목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건설 재료학이죠. 건설 재료학은 다섯 번째 과목이니까 팔십일 번부터 시작이 됩니다. 첫째, 점토 제품의 시공 후 발생하는 백화에 관한 설명은 옳지 않는 것은, 근데 백화라는 것은요, 사실 흰색 가루 같은 게 표면에 발생한 현상이죠. 그래서 타일 등에 씨유 시공한 제품은 시멘트 중호 경화제에, 경화제가 백화의 주요 원인이 된다. 맞는 말이죠. 둘째요, 작업성이 나쁠수록 모르타르 수밀성이 저하되어 투성이 커지게 되고, 투성이 커지면 벽화 발생이 당연히 커지게 될 것입니다. 셋째요, 점토 제품의 흡수율이 크면 모르타르 중의 함유수를 흡수하여 백화 발생을 억제한다는 이거는 반대로 백화 발생을 오히려 발생시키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에요. 물시멘트비가 크게 되면 잉여수가 증대되고 이 잉여수가 증발할 때 가용 성분의 용출을 발생시켜 백화 발생의 원인이 되기도 한데요. 이 백화 발생에 대해서는요, 주로 시멘트 벽돌이라든지 타일, 석재, 콘크리트 표면에 생기는 흰색 수산화 칼슘의 결정체가 발생하는 거 우리는 백화 현상이라고, 화학식으로 하면 산화칼슘과요, 물을 하면 이 참고적으로요, 여기서 이렇게 화학식에서 이 표시는 이거와 같다, 넌과 같은 것이 되겠어요. 그래서 요놈과 요놈은 같은 거다. 이꼬로 관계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수산화 칼슘과 이산화탄소가 발, 다시 삼탄산 칼슘과 물이 발생하는 거죠. 이런 현상이 바로 벽화 현상. 우리는 사 다시 백 합격 날개, 오 다시 육십칠 합격 날개. 그러니까 시공학에서 출제되고 또 돼요. 건설 지금 재료학에도 동일하게 출제된다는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팔십이 번입니다. 콘크리트요. 방수, 내약품성, 변형 성능의 향상을 목적으로 다양한 고분자재를 한다. 고분자재는 유일하게 뭐냐 하면 폴리머 시멘트밖에 없어요. 폴리머 시멘트. 그러네요. 답은 폴리머 시멘트. 이 폴리머 시멘트는 고분자재를 상당히 많이 혼입하고요. 가장 큰 목적은 방수와 내약품성, 변형 성능 향상의 목적을 두는 것이 바로 폴리머 시멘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팔십삼 번입니다. 상온에서 인장 강도가 삼천 킬로그램 퍼 센티미터 자성인 강재가 오백 도씨로 가열할 때 강재 인장 강도는 얼마냐 근데 강재 인장 강도는요, 온도에 따라서 계산하는 식이 틀립니다. 우선 상온에서 백 도씨는요, 인장 강도 변화가 없어요. 이백에서 삼백 도씨 또는 이백오십 도일 경우는 최대로 되고요. 요것만으로도 잘 알아놔야 돼요. 요것만으로도 요 문제 강재 인장 강도가 가장 많이 변할 때는 온도가 얼마냐 하면 이백에서 삼백 또는 한 개로 딱 찍으라면 이백오십 도씨고요.
지금 오백 도씨라고 하면 얼마냐? 상온 강도 이분의 일로 감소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삼천육백의 이분의 일은 얼마? 천팔백 킬로그램 per 센티미터 자승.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고, 그리고 인장 강도의 단위는 킬로그램 per 센티미터 자승이라는 걸 알아두고요. 물론 육백 도씨는 삼분의 일, 뭐 천 도씨는 강대, 강도가 소멸된다. 그런데 다 기억하면 좋지만 이거는 몰라더라도 천팔백과 우리는 여기서 오백 도씨에는 이분의 일로 감소한다. 이것만 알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팔십사 번입니다. 팔십사 번은 각 창호철물입니다. 창호철물에 옳지 않는 것은 피벗 힌지입니다. 이거는 경첩 대신 촉을 사용하고 여닫이문을 회전시키는 거 우리가 이렇게 닫는 걸 피벗이라 그러고요. Night latch는 외부에서는 열쇠, 내부에서는 작은 손잡이를 틀어 열 수 있는 실린더 장치를 때 우리 이거는 보통 현관문에 많이 하는 걸 night latch라고 하고요. Crescent라는 것은 여닫이문의 상하가 아니고 여기 나와도 이런 걸 crescent라고 하는데 올리고 놓는 창에 미서기 창의 잠금 장치를 우리는 crescent라고 얘기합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Lavatory hinge는요, 스프링 힌지 일종으로 공중용 화장실에서 하는 걸 lavatory hinge가 되겠습니다. 팔십오 번입니다. 건물 외장용 도료, 건물 외장용이에요. 바깥에 칠하는 도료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 한데 유성 페인트, 수성 페인트, 페놀 수전에 유성 varnish라는 것은 뭘 말하는 거예요? 니스를 말하는 것이에요. 니스, varnish는 니스죠. 그래서 이거는 유성 건물 외장용에는 도저히 쓸 수도 없고 불가능한 거죠. 이거는 니스를 많이 써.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팔십육 번을 가보겠습니다. 팔십육 번은요. 골재 함수 상태에 관한 설명, 옳지 않는 함수 상태입니다. 유효 흡수량이란, 이 그림으로 제가 표현한 유효 흡수량이라는 것은 기건 상태와 표면 건조 내부 포수 상태 사이를 우리는 유효 흡수량 하는 거죠. 그래서 표면 건조 내부 포수 상태 빼기 기건 상태, 유효 흡수량 절건 상태와 근데 기건 상태의 골재 내 함수 수량의 차이가 벌써 틀렸죠. 답은 일 번이고요. 함수량은 습윤 상태 골재 내부에 함유하는 전체 수량을 말하고, 흡수량이란 표면 건조 내부 상태 골재 중에 함수하는 수량을 말하고, 표면 수량이나 함수량, 흡수량 차이를 말한다. 그래서 우리는 골재 함수량에 대해서 흡수량, 흡수율, 유효 흡수량, 함수량, 표면 수량뿐만 아니고 여기에 그림으로도 골재 함수 상태를 표시했고요. 우리 합격 날개 합격 예측에도 사십이 쪽에 잘 만들어 두었습니다. 꼭 여러분 이것을 외운다기보다는 뭘 한다? 눈으로 반드시 익혀야만 되겠습니다.
팔십칠 번입니다. 프리즘 판 유리는 어느 용도에 쓰이냐. 이 프리즘이라는 것은요, 지하실 채광용으로 쓰이는 유리가 바로 프리즘 판 유리가 되겠어요. 유리의 용도에는요, 이렇게 정해진 게 있어요. 몇 가지 탁탁 난 건 뭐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그냥 눈으로 익히면 되겠고, 우리는 오 다시 백삼십에 정의는 했지만 유리의 문제는 이천십육 년 들어와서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도 이 문제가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여기에 은행 문제니까 어떤 문제가 나올 수도 있지만 유리에 대한 문제도 꼭 한 문제 정도는 재료에서 출제되고 있습니다. 팔십팔 번입니다. 리녹신에 수지, 고무물질, 코르크 분말 등을 섞어 마포 등에 발라 두꺼운 종이 모양으로 만든 압연이에요. 압연. 압연을 가지고 뭐라고 우리 롤링이라고 그러죠. 롤링. 압연, 성형한, 성형이라고 어떤 모양을 만든, 우리도 성형외과 때문에 요사이 난리가 나는데요. 압연으로 모양을 만든 게 뭐냐 이 말이죠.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리놀륨을 말하는, 리놀륨, 리놀륨, 리녹신에 뭘 한다? 고무와 코르크 분말을 넣어 타일형 바닥재죠. 우리, 우리 바닥 까는 거 가지고 리놀륨 장판 뭐 이렇게 하는 거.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팔십구 번입니다. 목재의 섬유방향 강도에 대한 일반적인 대성을 옳게 표시한 것은 건데, 여기서 알아둘 것은요, 특별한 일이 없어. 목재는 압축, 전단 다 필요 없어. 무조건 뭐요? 인장 강도. 그 다음에 힘. 힘이 없으면 힘과 인장을 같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 다 인장 강도, 압축 강도, 전단 강도 이런 식으로. 그렇게 인장이 이백이에요. 힘은 백오십. 이거 없을 수도 있어요. 압축, 전단. 전단은 제로짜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항상 정해진 수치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구십 번에 가겠습니다. 구십 번을 한번 가보죠. 구십 번. 구십 번입니다. 소석회, 모래, 해초풀, 여물 등을 혼합하여 바르는 미장재료로서 콘크리트 블록, 백돌 바탕 등에 답이 보이죠? 왜 보이냐? 여기 있잖아. 소석회, 모래, 해초풀, 여물이라 그랬어요. 요 놈을 다 더해서 만든 것이 뭐냐? 이걸 가지고 뭐야? 반죽 중에도 바로 무슨 반죽? 이것은 백돌 바탕 등에 쓰인다. 이거는 해반죽이 되겠어요. 해반죽. 이것은 오 다시 백십일 조 삼십팔 번의 해설에 맹쾌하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구십일 번입니다. 미장용 혼화 재료 중에서 착색, 색깔을 넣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하는 착색제에 속하지 않는 것은 그래요. 염화칼슘은요, 염화. 이 칼슘 자체는 어떻게 착색을 할 수가 없죠. 이거는.
이거는 씨에이씨엘투, 그렇죠. 염화 칼슘이니까 안 되죠. 합성 산화철, 카본 블랙, 이산화망간 이런 것은 다 착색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좀 더 해설을 보면요. 미장용 착색제는요. 어떤 것이 있냐? 바로 카본 블랙, 이산화망간, 합성 산화철, 즉 염화칼슘 씨엘투는 우리는 착색은 안 된다는 거예요. 구십이 번입니다. 목재의 그림을 나타냈어요. 목재는요, 상당한 결점이 있는데 목재의 결점에 해당되지 않는 거. 옹이, 우리 나무가 있으면 이렇게 있어서 옹이 하면 합판이라든지 나무를 켤 때 당연히 이 옹기에 구멍이 생기겠죠. 결점이에요. 그다음 수심, 나무의 가장 중심을 수심이라고 그래요. 이거는 결점이 아닙니다. 그래서 답이 벌써 수심이 나왔죠. 이렇게 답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껍질박이, 지선 이런 건 다 목재에 뭐가 된다? 결점에 해당 사항이 되겠습니다. 구십삼 번입니다. 경량 콘크리트 골재에서의 슬래그를 사용하기 전 물축임하는 이유는 뭐예요? 왜 우리 골재 그 경량골 슬래그를 사용하기 전에 물축임하는 이유는 첫째, 물을 축인다는 것은요, 바로 결론은 왜 물을 축이냐 하면 물을 축이는 이유는 뭐 여기 보면 시멘트와 수화는 수량을 확보하는데 수량 확보한다는 결론적으로 뭐예요? 얘와 얘가 접착이 잘 되게 하는 거죠. 이게 답이죠. 유기불 진흙을 씻어내기 아니죠. 자체 무게를 줄이면 오히려 무게가 어떻게 늘어나죠. 시멘트가 필요한 수량을 확보하게 돼. 요거는 이제 헷갈리면 안 돼요. 모르타르와 접착이 적어도 이제 헷갈리는데 실제 가장 근본적인 사실 접착이지만은 수하는데 수량을 확보하기. 근데 답은 여기서 굳이 찾으면 이렇게 사 번을 찾아야 되죠. 그러나 실제는 이런 목적도 갖는다. 그러나 이 중에서 가장 적당한 것은 어느 거다? 사 번이라는 걸 꼭 기억해요. 그래서 요 해놨어요. 그 자체는 경화하지 석회, 알칼리염 등 혼합 이들의 화학작용에 의하여 경화되는 성질을 우리는 고로쇠의 잠재 수경성이라고 한다. 그래서 잘못하면 일 번을 찍는데 일 번이 아니고 사 번이라는 걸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구십사 번입니다. 다음 도료 중에서요. 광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알아둘 게 있어요. 광택은 뭐예요? 광택이 없는 것은 첫째, 수성 페인트는 어때요? 가장 광택이 없는 거잖아요. 유성은 광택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레커, 에나멜 페인트. 그래서 수성 페인트는 뭐가 없다? 광택이 유일하게 없는 것이 수성 페인트의 특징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는 뭐라 그래요? 광택이 없으니까 무광이라 그러죠. 근데 어느 날부터는요, 우리가 무광을 좋아하는 이유에서 눈을 부시지 않게 하기 때문에 무광을 좋아하죠.
그 다음에 구십오 번 되겠습니다. 구십오 번은요. 소지의 질에 의한 타일을 구분해서 소지의 질에 의한 거예요. 타일의 흡수율이 가장 낮은 것은 건데 여기도요. 흡수율이 낮다는 걸 소질의 흡수율, 흡수율이 제로면 좋죠. 이거는 뭐예요? 타일이 건조가 잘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단단하고 흡수율이 없다. 물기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 물기가 하나도 없는 것은 뭐예요? 자기지요, 자기지. 그 다음에 석기, 도기, 가장 나쁜 것이 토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구분의 흡수율이 가장 낮은 것은 자기가 바로 얼마? 영 점 일 퍼센트 이하가 돼요. 그래서 이게 중에서도 가장 도자기 중에서 이쪽이 비싸고요. 그 다음에 타일도 이놈이 가장 비싸죠. 답은 몇 번? 삼 번이 되겠습니다. 구십육 번입니다. 콘크리트 건조 수축에 관한 설명 옳지 않는 것이에요. 콘크리트는요, 시멘트나 제조 성분에 따라 수축량이 당연히 다르죠. 둘째, 골재 성질에 따라 수축량이 다릅니다. 시멘트 양의 다소 또는 대소에 따라 수축량이 다르죠. 댐 비빔일수록 수축량이 많은 거예요. 댐 비비면 어떻게 해요? 물이 적게 작다 해도 답은 사 번이네요. 그래서 여기는 콘크리트 건조 수축에 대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를 종류 분말도 골재 영향을 받고요. 단위 수량과 단위 시멘트량이 많을수록 수축량이 크고 골재 함유된 미립분, 점토, 실트는 건조 수축을 증대시키고 더블유씨비가 같은 경우 사용 단위 시멘트량이 클수록 크고 건조 개시 재령은 건조 수축에 의한 큰 영향이 없고 골재가 단단하고 탄성 계수가 클수록 작게 되겠습니다. 구십일 번째입니다. 나무 목재를요, 건조하는 목적이 아닌 것은 전기 절연성을 여기서 알아둘게. 전기 절연성을 감소시킨다. 여기서 목재를요, 건조하면 전기 절연성이 감소하나 엄격하게 하면요, 우리가 여기서 좀 더 공부를 한다면 이거는 목적이 아닌 것은 목재를 전기 절연성을 감소하기 위해서. 그러나 사실 목재는 건조하면 뭐예요? 습, 물기가 없어지니까요. 전기 절연성이 감소되는 게 아니고 전기가 잘 안 통해 건조되는 거예요. 어쨌든 이거는 전기 절연성 감소의 목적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수축에 의한 손실을 방지하고요. 수축의 강도를 증가하고 균류의 부식을 방지하는데 이런 목적인데 여기에 전기하고 절연성이 이제 우리가 물기가 있으면 어떻게 전기가 잘 통하죠. 이런 것도 이 내용을 이제 출제할 때 정, 정말 심사숙고한다면 이것도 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굳이 가장 제가 항상 이제 우리 국가기술 자격 문제는 가장 맞는 것은 또는 가장 틀리는 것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일 번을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이런 건조 목적은 도장성 개선, 약재 주입 용이하고 수축에 의한 균열 밀이라는 변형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 목재의 강도라든지 전기 절연성을 증진할 수 있고 단열성이라든지 강도를 증진할 수 있고 균류, 병균이나 혹은 뭐 이런 데 부식을 방지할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구십팔 번입니다. 구십팔 번은요. 목재 절대 건조 영 점 팔일 때 이거는 우리는 할 게 없어요. 우리는 여기서 한 번 더 한다면 이 공식이 있잖아요. 이거는 W는 뭐라 그랬어요? 일 빼기 일 점 오사분의 여기 들어가는 거야. 일 점 오 그럼 올 때 당연히 요놈이 영 점 팔을 들어가면 되죠. 아무들이 계산하니까 사십팔 퍼센트가 나왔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바로 몇 프로 나왔어요? 사십팔 퍼센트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는 쉽게 우리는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우리 항상 일 빼기 일 점 오사 여기 나가는 W를 쉽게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고, 이거는 십일 년 유월 십일일 문제가 팔십삼 번으로도 출제가 됐었습니다. 십육 년 오월 팔일 바로 앞 문제 팔십일 번에도 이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구십구 번입니다. 구십구 번은요, 에폭시예요. 우리 에폭시 이런 말 나오면 뭐예요? 이 말 나오면 에폭시가 나오면 가장 강력한 접착제입니다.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에폭시 접착제는 극경성으로 내알칼리 등 화학성이나 접착력이 커요. 에폭시 수지 접착제 금속, 석재, 도자기, 글라스, 콘크리트, 플라스틱의 접착에도 모두 사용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 에폭시 수지의 도료는요, 충격 및 마모에 의한 약해 내부 방청용으로 사용돼. 틀렸죠? 어쨌든 벌써 방청용이 목적이 아니고는 접착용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삼 번이 틀렸고요. 그 다음에 경화 시발성이 없어 용적 감소가 극히 적습니다. 그러나 가장 좋은 것은요, 어쨌든 도료, 금속, 유리나 뭐 콘크리트 등 접착, 콘크리트 균열, 방수제 등에 사용되는 것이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에폭시하면 강력한 접착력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백 번째입니다. 우리 백 번은 다섯 번째 과목의 마지막 문제죠. 서중 콘크리트요. 서중 콘크리트 타서 슬럼프 저하나 수분의 급격한 증발 등 우리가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는 재료상 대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이 서중 콘크리트는요, 혼화재료 A 감수제를 넣어가 지연형을 사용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데요. 왜 그러냐? 높은 외기 온도를 콘크리트 슬럼프 저하나 수분의 급격한 증발 등의 염려가 있어 시공하는 콘크리트 하루 평균 기온이 무려 이십오 도를 초과하는 경우에 서중 콘크리트를 시공하고 있습니다. 이 재료상 대책으로는 물 및 골재는 되도록 낮은 온도의 것을 사용한다 그러죠. 두 번째, 혼화제는 A 감수제, 지연형 감수제, 지연형을 사용한다. 이것이 바로 답이었죠. 그 다음에 배합은 소요 강도라든지 workability 얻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단위 수량이라든지 단위 시멘트량을 적게 하도록 하는 것이 서중크레트의 재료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했어요. 다섯 번째 과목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몇 번째 과목이 남았나요? 여섯 번째 건설안전기술이 남았습니다. 건설안전기술은요, 우리가 일 과목부터 오 과목까지 종합장이 됩니다. 특히 사 과목 건설시공학, 오 과목 건설재료학이 중복되는 내용이 됩니다. 지금까지 조금 부족했더라도 육 과목에서 완벽을 기하는 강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육 과목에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